리뷰 좋은 아기 손톱깎이 네 가지 비교. 아기 손톱깎이가 고민되시죠? 안전하고 리뷰 평점 높은 유아용 손톱깎이 네 가지. 지금부터 소개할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일. 마더케이 신생아 손톱가위. 작고 부드러운 날 처리력 최고. 미끄럼 없는 손잡이로 정밀한 케어 가능. 가격 약 오천삼백팔십 원. 이. 온비유 유아용 손톱깎이 사 종 세트. 삼 종 도구 플러스 손질 가이드 포함. 귀여운 컬러와 휴대용 구성. 가격 약 육천칠백 원. 삼. 베일리 유아 손톱깎이. 위생적 안전 설계로 신뢰 유피. 작은 손에도 편한 사이즈. 가격 약 구천삼백 원. 사. 베러비 이 인치 일 전동 네일 트리머. 그립감 좋은 디자인에 전동식 편리함까지. 정밀 케어 원할 때 딱. 가격 약 이만 삼천칠백 원. 구독 꼭 눌러주세요.